자기 전 꿀 한 스푼, 당신의 몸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침대에 누워 하루의 피로에 지친 몸을 이끌고 잠들 준비를 하시는 바로 그 순간, 단 한 스푼의 꿀이 여러분의 세포를 깨우고 몸을 회복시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개운함, 하루 종일 유지되는 에너지, 그리고 서서히 건강해지는 몸의 변화. 이 모든 것이 단 한 스푼의 꿀로 시작됩니다. 꿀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썩지 않는 식품입니다. 고대 문명의 무덤에서 발굴된 수천 년 된 꿀이 여전히 먹을 수 있는 상태로 발견되었다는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꿀 1kg을 만들기 위해 벌들이 수백만 송이의 꽃을 찾아다닌다는 사실. 그 작은 생명체들이 모은 자연의 정수가 바로 우리가 먹는 꿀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늘 피곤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며 저녁이 되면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커피를 마시고 영양제를 먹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해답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꿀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닙니다. 포도당과 과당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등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한 완전 식품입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 계신가요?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되며 속쓰림이나 통증까지 느끼시나요? 꿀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천연 코팅제 역할을 합니다. 꿀의 항염 성분이 위 점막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손상된 부위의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밤꿀은 염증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국내 연구에서도 밤꿀의 항산화 성분이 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최근 많은 연구들이 꿀의 항암 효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제학술지에 꿀의 항산화 물질과 폴리페놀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은 위 건강을 해치는 특정 박테리아에 대한 항균 효과가 뛰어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장 건강도 중요합니다. 장이 제2의 뇌라는 말 들어보셨죠? 장이 예민해서 설사를 자주 하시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꿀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유익균이 잘 자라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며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꿀은 천연 프리바이오틱스 식품입니다. 구강 건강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꿀은 단맛이 나니까 치아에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만 놀랍게도 꿀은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구내염으로 고생하실 때 꿀을 환부에 발라보세요. 꿀의 항산화 물질과 항균 성분이 구강 내 세균을 억제하고 상처 회복을 돕습니다. 입냄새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녁에 꿀을 먹고 주무시면 입속의 나쁜 균들이 억제되어 입냄새가 줄어듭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입니다. 단맛이 나는 꿀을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꿀은 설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꿀의 혈당 지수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45에서 64 정도로 설탕보다 낮습니다. 꿀은 약 70%가 포도당과 과당이고 나머지 30%는 비타민, 미네랄, 수분, 효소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탕은 소화 과정에서 인슐린, 칼슘, 비타민 등을 소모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반면 꿀은 이미 단당류로 구성되어 있어 바로 흡수되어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꿀을 먹으면 피로가 빠르게 사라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들에 따르면 꿀이 혈당 수치 개선과 인슐린 저항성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현대인의 사망 원인 1위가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꿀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 손상을 예방합니다. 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혈중 지질 수치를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꿀의 항염 작용은 혈관 내 염증을 줄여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면역력도 중요합니다. 꿀은 천연 면역 증강제입니다. 꿀에 들어있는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 특히 비타민C, 아연, 셀레늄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 매일 저녁 꿀 한 스푼으로 면역력을 높여보세요. 이제 꿀을 먹을 때 주의할 점들입니다. 첫째, 금속 숟가락은 피하세요. 금속이 꿀의 성분과 반응해서 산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나무 숟가락이나 플라스틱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둘째, 만 1살 미만의 영아에게는 절대 먹이시면 안 됩니다. 꿀에는 보툴리누스균의 포자가 있을 수 있는데 영아에게는 위험합니다. 셋째, 적정 섭취량을 지키세요. 하루 한두 스푼이 적당합니다. 넷째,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어떤 꿀을 선택해야 할까요? 사양 벌꿀은 벌에게 설탕물을 먹여서 만든 꿀로 영양 성분이 낮습니다. 천연 벌꿀을 선택하세요. 탄소 동위 원소 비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식약처 기준은 마이너스 23.5 이하입니다.
이 수치가 낮을수록 진짜 천연 벌꿀입니다. 제품 라벨에 표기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천연 벌꿀 중에서도 숙성꿀이 좋습니다. 일반 꿀은 열을 가해 농축시켜 일부 영양 성분이 파괴됩니다. 숙성꿀은 15일 이상 자연 숙성되어 영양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완숙꿀입니다. 50일 이상 숙성되어 항산화 물질, 비타민, 미네랄, 폴리페놀 등이 가장 풍부합니다. 밤꿀은 위염에, 아카시아 꿀은 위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이제 꿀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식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따뜻한 우유와 꿀의 조합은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우유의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변환되어 깊은 잠을 자게 도와줍니다. 꿀이 트립토판의 흡수를 촉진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늘 밤부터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계피와 꿀의 조합은 놀라운 효과를 보여줍니다. 유럽 대학 연구에서 매일 아침 공복에 꿀과 계피 가루를 먹게 했더니 일주일 만에 통증이 완화되었고 한 달 후 대부분 증상이 개선되었습니다. 계피는 혈당도 낮춰주어 꿀과 함께 드시면 건강하게 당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손발이 차갑거나 저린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계피에는 쿠마린 성분이 있어 과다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론 시나몬은 쿠마린 함량이 낮아 안전합니다. 꿀과 실론 시나몬 가루를 4대1 비율로 섞어 3일간 숙성시킨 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기침을 완화하고 폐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성 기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생강이 호흡기의 혈류를 촉진시키고 가래를 없애줍니다. 생강을 잘게 썰어 꿀에 재워두었다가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먹으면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를 좋아하신다면 꿀과 생강청을 넣은 라떼를 만들어 보세요. 꿀 한 스푼, 우유 한 컵, 생강청 한 작은술, 계피 가루를 약간 넣으면 됩니다. 무릎 관절이 시리거나 어깨를 잘 쓰지 못하는 분들에게 보약이 됩니다. 네 번째는 무입니다. 무는 가을과 겨울에 특히 좋습니다. 기온이 내려갈수록 단맛이 더해지고 영양이 풍부해집니다. 무와 꿀을 함께 드시면 폐와 기관지가 튼튼해지고 호흡이 편안해져서 기침과 가래를 가라앉힙니다. 무의 시니그린 성분은 항염 효과가 있어 기관지를 강화시키고 가래를 묽게 만듭니다.
무에는 비타민C도 풍부해 꿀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무를 깨끗이 씻어 껍질째 잘게 채 썰어 꿀을 자작하게 부어준 다음 일주일 정도 상온에 두고 숙성시키면 무꿀청이 완성됩니다. 감기가 유행하는 계절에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을 꿀과 함께 먹으면 기침과 가래를 잠재우고 면역력과 원기 회복에 좋습니다. 마늘은 세계 10대 건강식품으로 항균 작용이 뛰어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병균이 몸속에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고 대장균이나 곰팡이균 같은 유해균을 제거합니다. 유명 암 연구 기관에서 항암 식품 1위로 마늘을 선정했을 정도입니다. 마늘이 특유의 알싸함 때문에 많이 먹기 어려운데 꿀을 곁들이면 맛의 마법이 일어납니다. 꿀의 달콤함이 마늘의 맵고 자극적인 맛을 잡아줍니다. 꿀마늘의 효과는 대단합니다. 꿀의 티아민이 마늘의 알리신과 만나면 강력한 피로 회복 성분인 알리티아민이 생성되고 체내 흡수율이 최대 10배까지 높아집니다. 껍질 벗긴 마늘을 깨끗이 씻어 찜기에 넣고 10분 정도 찝니다. 한 김 식히면서 수분을 제거한 후 밀폐 용기에 넣고 마늘이 잠길 정도로 꿀을 부어주면 완성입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숙성이 됩니다. 하루 5개에서 9쪽 이내로 드시면 좋습니다. 실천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좋은 천연 벌꿀을 구입하세요. 매일 저녁 잠들기 1시간 전쯤 꿀 한 스푼을 드세요. 불면증이 있으시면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드세요. 관절염이나 수족냉증이 있으시면 계피를 추가하세요. 기침이나 가래가 있으시면 생강이나 물을 활용하세요. 면역력이 약하시면 마늘을 준비하세요. 나무 숟가락을 사용하고 하루 한두 스푼의 적정량을 지키세요. 만 1살 미만 영아에게는 절대 먹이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최소 한 달, 길게는 석 달 이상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계속하다 보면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고 피로가 덜하고 감기에 덜 걸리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예로부터 꿀을 매일 섭취하는 사람들은 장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동양의학에서도 통증 완화와 신경 안정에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해왔습니다. 이는 수천 년간 검증된 자연의 지혜입니다. 현대 과학도 이제 꿀의 효능을 하나씩 밝혀내고 있습니다. 항암 효과, 항염 효과, 항균 효과, 면역력 증강, 심혈관 건강 개선, 장 건강 개선, 당 조절 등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냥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꿀 한 스푼을 드시는 겁니다. 내일 밤에도 모레 밤에도 계속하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스스로 느껴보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꿀 한 스푼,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선물, 수천 년간 검증된 식품, 현대 과학이 인정하는 건강식품인 꿀. 이제 여러분도 꿀의 놀라운 효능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챙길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꿀만 의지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생활 습관도 개선하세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이 함께 이루어질 때 꿀의 효과는 더욱 극대화됩니다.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하신 후 꿀을 드세요. 오늘 밤부터 꿀 한 스푼으로 시작하는 건강한 습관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이 만드는 큰 변화, 그 변화의 시작을 오늘 함께 하세요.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꿀 한 스푼, 단 30초면 됩니다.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더 건강한 몸, 더 활기찬 하루, 더 행복한 삶, 모두 꿀 한 스푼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부터 꼭 실천하시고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